자, 우리 렘넌트들, 자, 우리 오늘 2020년 11월 5일 자, 서밋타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말씀 제목 뭐예요? 말씀 제목. 자, 우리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렘넌트 운동의 주인공. 맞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렘넌트 운동의 주인공이에요. 우리 이사야 6장 13절 말씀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이사야서 6장 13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주소부터 시작. 이사야 6장 13절 말씀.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렘넌트들 오늘 이 본문 말씀 우리 렘넌트들이 많이 듣고 또 본 말씀인데요. 우리 먼저 서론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먼저 우리 렘넌트들이 서론에 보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의 그 배경을 좀 알아야 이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이 나의 언약으로 붙잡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주세요? 언약을 주세요. 그렇죠? 이사야가 살던 시대는요, 완전히 이스라엘이요, 복음을 놓치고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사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뭐라고 표현해? 죄악이요, 엄청 엄청 많이 많이 퍼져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그 정도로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깨닫지도 못할 정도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뭐라고요? 죄가 가득한 시대였어요. 이런 시대를 보고 이사야는 절망했어요. 아, 우리 이스라엘이 이렇게 망해가는구나. 아, 우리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말씀을 떠나서 이렇게 죄악이 가득한 시대가 되었구나. 절망한 이사야가 절망했다니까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요, 이사야를 찾아오셔서 언약을 주셨어요. 이사야를 찾아오셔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이사야 6장 본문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렘넌트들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봤어요? 네, 이사야 6장 1절에서 3절에 보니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이사야가 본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보좌의 성전을 보았어요. 하늘 보좌를 보았어요. 그런데 그때 그 옆에서 뭐예요? 하나님을 심부름하는 천사도 보았어요. 그렇죠? 네. 그럴 때 이사야가 그다음 무엇을 보았냐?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어요. 네. 이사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전에 먼저 보좌의 축복을 보고요. 심부름하는 천사를 보았고요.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이사야가 보았어요. 네. 그리고 나서요, 뭐라고 말씀하셨냐? 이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이사야에게요. 이사야야, 이렇게 죄악에 간양하고 가득한 이 시대에 이 복음을 전해줄 사람이 없어. 내가 누구를 보내야 될지 모르겠어. 그때 이사야가 뭐라고 말을 하냐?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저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이사야가요, 하나님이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을 발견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 천명, 사명, 소명을 발견한 이사야에게 하나님이 오늘 본문 말씀인 이사야 6장 13절 언약을 주세요. 뭐라고 말씀하셨죠? 이사야야, 지금 죄악으로 가득한 시대, 망해가는 이스라엘보다 앞으로 더 이 시대가 황폐해질 거야. 더 무너질 거야. 더 절망의 자리로 갈 거야.
더 망하게 될 거야. 그렇지만 아무리 그렇시대야도, 아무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처럼 그 거룩한 씨가 남아서 살리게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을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약속하셨어요. 네. 어때요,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에게 정확한 답을 주셨죠. 네, 이사야에게요, 확실한 답을 주셨어요. 자, 우리 렘넌트 언제 큰 응답이 오느냐? 가장 절망의 시간표에 있을 때, 아주 힘들고 어렵고요, 희망이 없는 것 같이 느껴졌을 때, 그때 하나님이요, 이사야에게요, 언약을 주셨어요. 확실한 답을 주셨어요. 그쵸? 그랬더니요, 이사야에게 어떻게 됐어요? 절망에 있던 그 이사야에게요, 하나님이요, 희망으로 딱 바꿔주셨어요. 절망의 시간표에 있었던 이사야는요, 희망의 시간표로요, 딱 붙잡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쵸, 우리 렘넌트들? 자, 우리 렘넌트들, 지금 우리 렘넌트들 살고 있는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어떤 시대예요? 복음이 없는요, 재앙시대예요. 그쵸, 우리 렘넌트들? 사람들이 복음 몰라서요, 영적인 문제 속에, 질병 속에 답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시대라니까요. 사단한테요, 꽁꽁 묶여서요, 완전히요, 정복당한 네피림 시대예요. 그런데요, 교회는요, 복음을 전하지 않고요, 아무 힘없이요, 문 닫고 있는 교회 위기 시대예요. 이런 절망의 시간표에요, 하나님이요, 이사야를 부르신 것처럼요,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요, 우리 렘넌트들도요, 이사야처럼요, 오늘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이 주신, 우리 렘넌트에게 주신 언약이 뭐예요? 바로 렘넌트 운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 운동에 누구로요? 주인공으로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다고 오늘 말씀하셨어요. 자, 그럼 렘넌트 운동이 뭐예요, 우리 렘넌트들? 오늘 이사야 6장 13절 말씀처럼요, 예, 우리 나무에 비유하셨어요. 자, 나무는 뭐가 있죠, 우리 렘넌트들? 뿌리가 있어요. 그치요? 자, 그럼 우리 렘넌트들의 뿌리는 뭘까요?
맞아요. 우리 렘넌트의 뿌리는 그리스도예요. 복음이 우리 렘넌트들의 뿌리예요. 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렘넌트들 마음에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심겨져 있어요. 그쵸? 예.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복음의 뿌리를 가진 렘넌트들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뿌리가 있으면 그 위에 뭐가 있다고 그랬죠? 그루터기가 있어요. 이 그루터기는요, 우리 어른 렘넌트들을 말해요. 예. 자, 그루터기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남은 자. 그렇죠? 예. 우리 렘넌트들이요, 우리 부모님, 선생님들, 주목님, 목사님들 통해서요, 계속 이 그리스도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말씀으로 복음의 언약을요, 전달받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남은 자, 우리 어른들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분들이 우리 렘넌트들의 그루터기가 돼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반드시 그루터기 위에는 뭐가 솟느냐? 바로 새순이 돋아요. 이 새순은 바로 지금 우리 렘넌트들, 어린 렘넌트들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뭐예요? 남을 자예요. 그렇죠? 아, 남는 자예요. 자, 그래서 그 새순이요, 자라서요, 뭐가 되지요? 새순이 자라서 네, 바로 나무가 돼요. 네. 그래서 이 나무를 통해서요, 어떻게 해요? 나무가 많아지면 많아져서 그게 나중에 무엇을 이루죠? 숲을 이뤄요. 그래서 렘넌트 운동은요, 그리스도의 뿌리를 가진 남는 자, 반드시 남는 자, 그리고 앞으로 또 우리 렘넌트들이 자라서 그 후대들을 남기는 남을 자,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자라서 모여서 앞으로 숲을 이루는데요. 이 숲을 이룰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바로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절망의 시대에요, 우리 렘넌트들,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셔서요, 우리 복음 가진 선생님들과 주목님을 부르셔서요, 네, 어떻게 해요? 이 렘넌트 운동을 통해 절망 시대를요, 네, 복음으로 살리는 생명운동을 일으키는 그 축복의 주인공으로 우리들을 부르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렘넌트 운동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네. 렘넌트 운동으로요, 하나님은요, 이 시대를 살리고요, 세계복음화 하시기를 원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고 절대 목표라니까요, 우리 렘넌트들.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결론적으로 이 언약을 하나님이 주신 렘넌트 운동의 주인공의 언약을 딱 붙잡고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확실한 결론을 내려야 돼요. 자, 하나님이요, 오늘 기도수첩 말씀을 보니까요, 확실한 결론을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미션. 오늘 우리 Remnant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잡길 바랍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죠? 땅끝, 만민, 모든 족속. 예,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이요, 마지막에 주신 명령이에요. 예, 하나님은요, 우리에게요, 땅끝까지 증인되라고 말씀하셨어요. 만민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족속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죠? 우리 Remnant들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언약을 딱 붙잡고요. 세계 복음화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미션이에요. 네. 그런데 이 미션을 가지고 우리 Remnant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이 복음의 바톤을 전달받은 선교사다. 네. 뭐라고요? 우리 Remnant들은요, 이 하나님의 미션을 수행할 복음의 바톤을 전달받은 선교사예요. 아멘. 우리 오늘 기도수첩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복음을 주시고 땅끝까지 만민에게, 모든 족속에게, 또 후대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Remnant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복음의 바톤을 전달받은 선교사예요. 이미 하나님이 시작하신 Remnant 운동의 주인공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런 Remnant 선교사는 우리가 가는 학교 현장과 산업 현장, 미래 현장, 전 세계 5천 종족 현장에 복음의 씨앗이 심기길 기도해요. 그루터기에 새순이 나고 나무가 되어 숲을 이루는 Remnant 운동의 열매를 맛볼 거예요. 아멘. 이게 우리 Remnant들의 결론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은 뭐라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무엇을요? 네, 복음의 씨앗을 심는 Remnant가 되겠다. 아멘. 네, 이 언약을 오늘 확실히 결론으로 붙잡길 바랍니다. 우리 Remnant들은요, 복음의 바톤을 전달받아 이 절망의 시대를 살릴 그런 Remnant예요. 그래서 복음의 씨앗을 우리 심는 Remnant이기 때문에요. 우리 Remnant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우리 Remnant들이 가진 이 복음의 씨앗을 심을 때 숲을 이루는 그 현장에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최고의 축복의 Remnant 운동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Remnant 오늘 이 언약을 딱 붙잡으세요. 오늘 학교 가는 Remnant들, 또 우리 Remnant 가는 모든 현장에 이 축복이 일어나기를 진짜 기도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우리 Remnant를 사용하시고 응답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Remnant 혹시 준목님 저는요 오늘 너무 힘들어요. 학교 가기 싫어요. 공부가 잘 안 돼요. 너무 어려워. 힘든 일이 많아요.
언약을 확실히 붙잡길 바랍니다. 아멘. 네. 자, 우리 이 시간 한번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Remnant 운동의 주인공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가장 절망의 시간표에 있었던 이사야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말씀을 주시고 반드시 회복하실 언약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지금 우리가 있는 현장이 완전히 복음 없어서 사단에게 꽁꽁 묶여서 절망 속에 있는 현장인데 이 현장에 복음 가진 나를 부르셔서 Remnant 운동의 주인공으로 사용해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제가 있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의 씨앗을 심는 Remnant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있는 모든 현장이 숲을 이루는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우리 이 시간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Remnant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계시고 정말로 재앙시대, 진짜 복음 없는 네피림 시대, 하나님 정말 후대되지 않은 교회가 문을 닫는 이 위기 시대에, 이 절망의 시간표에 하나님 복음 가진 언약 가진 우리 Remnant들을 부르시고 진짜 Remnant 운동의 주인공으로 우리 Remnant에게 사용하신다는 언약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Remnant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확실히 붙잡고 진짜로 현장에 있는 모든 현장에 복음의 씨앗을 심는 진짜 하나님 주신 그 명령을 가지고 진짜 그 미션을 가지고 현장을 살리는 진짜 Remnant 선교사의 바통을 이루는 최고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초등부 Remnant들 그리고 선생님들 또 우리 부모님들 오늘도 이 아침에 서밋 타임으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사야에게 가장 절망의 시간표에 하늘 보좌의 배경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찾아오셔서 진짜 천명, 소명, 사명을 주시고 반드시 회복할 정확한 언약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Remnant들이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진짜 네피림 시대, 복음 없는 재앙 시대, 완전히 하나님 교회가 문을 닫고 있는 이 위기 시대 속에 우리 Remnant들이 Remnant 운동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음을 확실히 언약으로 붙잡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 Remnant를 통하여 이 복음 없는 시대, 우리 Remnant를 가는 모든 현장에 복음의 씨앗을 심는 Remnant들로 축복하시되 그 씨앗이 자라서 우리 Remnant를 통하여 모든 현장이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숲을 이루는 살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 Remnant 있는 현장에서 혹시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면, 또 절망의 시간표 속에 있는 Remnant들이 있다면 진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먼저 우리 Remnant들이 살아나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렘넌트 운동의 주인공으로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준목님이.